선생님, 이번 국가직 이제 시험이 이제 앞으로 선생님 강의 커리큘럼에 이게 영향을 좀 주려나요?
음, 음. 어, 줄 것 같아.
어떻게,
나도 지금, 진짜 아까 오면서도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올해 2024년도 대비한 강의는 진짜 7월부터 나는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계획이야. 확정은 아니고 계획을 하고 있고, 작년에도 그렇게 했는데, 어, 좀 이제 좀 뭐랄까, 좀 내가 봤을 때는 지금보다도 조금 더 뭐라, 라이트하게? 가볍게 가야 될 것 같아.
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보면은 뭐 기계 일반 같은 경우는 뭐 기본 이론, 심화 이론, 그다음에 뭐 기출 패턴, 기출문제 풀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기출문제 풀이는 이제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찍을 생각은 없어.
네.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이론이 너무 긴 거야.
아, 길어서요.
그리고 좀 헤비해, 무거워.
예.
그리고 대부분의 내용이 기계 공작법이나 기계 재료 쪽에 많이 편중돼 있단 말이야.
네.
기계 공작법이 또 여기 시험제 출제 비중도 많기는 해.
네.
근데 내가 딱 봤을 때 이번에 시험의 어떤 패턴을 봤을 때 지금 기계직 시험을 응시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고인물들이 많고 어느 정도 기계 공작법의 기본 이론을 알고 있다고 난 생각이 들어.
네.
그런 친구들은 사실 기본 이론을 듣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지.
예.
대부분 이제 새로 진입하거나 비전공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친구들은 또 갈 길이 멀고 그래서 타겟층을 좀 고인물 쪽에다 맞추고 싶어.
예.
이제 내가 이제 왜냐면 이렇게 문제가 이따구로 나오면은 이따구로 나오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예.
이렇게 재밌게 나오면 이따구로 재밌게 나오면 고인물들이 정말 힘들어.
네. 음,
이제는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는 타겟층이 신규 진입이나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나 아니면 비전공자들이나 오래 공부를 했지만 그래도 이론이 좀 베이스가 약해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다면은 이제는 우리 고인물들 위주로 좀.
예. 음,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했듯이 그렇게 조금 본인이 핸디캡을 갖고 시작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조금 내용이 좀, 그러니까 강의 수준이 너무 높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수준이 높은 게 아니라 문제가 이렇게 재밌게 나오잖아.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문제 비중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아. 내년에는.
아,
그런 생각이 좀 든다.
선생님, 이번에 영상을 이제 해커스 하나 올리셨어요.
뭐 또 어떤, 아, 그 응원 영상?
네. 응원 영상 하나 올리셨는데, 시험 끝나고 학생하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헤어지자. 근데 진심이었는지, 예.
아니, 이게 다들 물어보더라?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
아,
아니, 선생님들도, 뭐, 내가 선생님들 아시는 분이 뭐, 이렇게 아는 건데, 그냥 좀 얼굴 정도 아시는 분들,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웃으면서 그러는데.
음,
뭐 그렇게 말하면 안 되냐?
좋은 의미죠.
아, 뭘 좋은 의미야. 그리고 나는 우리 강의는 나는 진짜 한 번만 딱 보고 나머지는 독학하는 게 맞다고 봐. 뭐 계속 들어. 이거 뭐 공부할 게 뭐 있어 막말로. 기계 일반, 기계 설계, 뭐 기계 공작법 이런 것들 한 번 들으면 끝이지. 그렇다고 교재가 바뀌는 거죠. 우리가 배우는 커리큘럼이 그렇잖아. 이거 뭐 너무 클래식한 쪽이라 매번 들을 필요도 없는 거고.
네.
그렇고 있지. 근데 뭐 특강 같은 거 하면 그때 가서 또 보던가 하고. 근데 진심이었는지 아닌지가 궁금한 거야?
그렇죠.
아니, 진심이야. 뭐 내가 뭐 쓸데없는 소리를 해. 내가 어디 가서. 그래, 진심이야.
선생님 강의 듣는 사람들은 다 그냥 다시는.
다시는 보지 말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해야지, 본인들도. 나 내 얼굴 봐서 좋을 게 뭐 있어. 내가 뭐 좋은 얘기를 해. 그렇다고 무슨 뭐, 삶에 필요한 얘기를 해. 그냥 안 보는 게 맞아.
선생님, 2달 뒤 지방직 시험 있는데 지방직 9급 시험도 응시해서 또 볼 생각이신가요?
그건 좀 비밀로 하면 안 되냐? 아, 비밀로.
이거
아니, 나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생각 결정은 했어. 결정을 했고 했는데, 뭐, 그게 뭐 자랑도 아니고 뭐, 그냥 당연히 가서 보는 것도 당연한 거고.
그 선생님의 등장을 좀 기대하는.
아무도 기대 안 해. 야, 시험장 가면 다 예, 네 공무원 시험이 얼마나 중요한 시험이냐. 본인의 인생에 걸려있는 문제 다 거기 신경 쓰지. 뭐, 나 같은 뭐, 진짜, 야, 뭐 강사 왔다 갔다 한다고 누가 신경을 쓰냐. 끝나고 나면 이제 궁금한 거나 좀 물어보고 이제 그런 거지. 근데 어쨌든 나는 뭐, 비밀. <laughs> 근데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는 나도 이제 행정구역이 정해져 있으니까 빼도 박도 못하지만, 이제 오늘 좀 그런 생각이 들어.
예.
내년에나, 내년 정도의 국가직 시험은 지방 가서 한번 볼까.
아,
그런 생각은 좀 들더라.
선생님 오늘 이제 시험 끝나시고 몇 분이 와서 질문도 하고 뭐 이렇게 아는 척도 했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뭐 잠깐 만나서도 잠깐 얘기했는데 좋았어, 나는.
네.
만나가지고.
근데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사람들이 있으셨나요? 오늘 만나서?
안 그래도, 야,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 친구가. 나랑 2층에서 복도에서 만난 친구인데,
예.
본인은, 이제, 저기 뭐야. 본인은 이제 원래 시설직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이 기계, 우리 이번 9급 시험은 이제 기계 일반이라는 과목이 있거든.
네.
그게 이제 시설직에서 보는 기계 일반하고 조금 상이하기는 해. 그러니까 시설직에서는 기계 일반, 기계 설계가 다 합쳐가지고 기계 일반이라고 하고 있거든.
예.
여기는 이제 기계 일반이 따로 있고, 그래서 이걸 시험을 보려고 하면 왔다. 이제 얘기하면서 해커스 이선영 선생님 아닙니까? 딱 물어보는 거야. 복도에서. 그래서 아, 그냥 뭐, 그렇다고 그랬더니 해커스 이선 선생님 아닙니까?
아, 어,
기계 연금술사 딱 이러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날 너무 잘하고 있는데 지금.
네.
<laughs> 그랬지. 근데 아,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참 뭐라 그럴까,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게 본인이 시설직 하는데도 공무원 9급 시험에 기계 일반 시험을 보러 왔잖아.
네. 예.
근데 우리 교실에 아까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 결시율이 오늘 12명, 그러니까 20명 중에 8명이 결시를 했는데 그런 친구들도 있다고.
예.
그리고 뭐 어쨌든 뭐 연금술사도 알고 있고, 이선 선생님도 알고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 친구도 사실 지나가다 날 보고 깜짝 놀란 거야.
어, 네.
그러니까 뭐 아는 걸 다 나온 거지, 입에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시험 잘 봤냐 그랬더니 본인은 이제 시설직 지원하는 사람이라 국어, 영어, 한국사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네. 음, 그렇죠.
당연하지, 그거는. 그래서 좋은 결과 있기를, 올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랬지.
음,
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그 나왔을 때 이제 그 1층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운동장 쪽으로 이렇게 나갈 때 이제 두 친구가 같이 얘기하고 있다가 날 보더니 저기 이선 선생님 아니시냐고. 그래서 맞다고. 그 친구도 지금 이거 보고 있으면 또 댓글 남겨줘도 좋을 것 같아.
네.
근데 너무 저기 시간이 없었다. 이제 둘이 똑같이 얘기하더라.
음,
시간이 너무 없었다. 근데 그냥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제 국어, 영어, 한국사 중에 뭐 하나가 힘들었나 봐. 영어가 힘들었는지, 뭐 국어가 힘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많이 부족했다라고 하는데, 또 결과 나와보면 알겠지. 근데 그 친구들, 그 두 친구도 이렇게 뭐 얘기하고 있는데 뭐 관계는 잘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그 두 친구도 잘 됐으면 좋겠고, 또 교실에서 사람들 다 나가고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한테 선생님 난이도 어땠어요?
네. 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 어땠냐고 그랬더니 그 친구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 아까 1층에서 만났던 친구들하고.
네.
어렵다는 말, 그다음 어렵다는 말보다는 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제대로 못 푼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그 친구들은 정말 기억에.
음,
나머지 이제 복도에서 갑자기 뭐, 난이도 어땠어요? 뭐, 많이, 이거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이렇게 물어본 친구들은 나도 이제 지나가면서 대답을 했던 터라 정확히 대답도 못 해주고 그랬네.
예.
좀 미안하네, 그 친구들한테는.
음,
예. 그래서, 그냥 다음부터는 이제 시험 끝나면 빨리 도망쳐 나와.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 친구들 싫은 게 아니라 시험 보고 나면 나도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야 돼.
예. 네, 그렇죠.
응, 나도 정리를 해서 얘기해줘야지. 단순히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만나서 반가운 건 사실이고.
네.
어, <laughs> 나는 몰라.
선생님은 모르는 분이죠. 그 사람들이 이미 너무 친근하게 알고 있어서 이제.
그리고 또 우리 게시판을 통해서 이렇게 질문해준 친구 중에 나하고 꽤 오랫동안 이렇게 질문, 잊어버리면 한 번씩 하면 이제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는지 이렇게 질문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끝에가 항상 헷갈립니다.
네.
이렇게 끝나는 친구가 있어. 지금 이거 보고 있는지 모르겠다.
네.
그 친구도 아마 오늘 시험 봤을 거야. 보지 않았을까? 봤을 것 같아. 근데 그 친구는 지금 어디서 시험 봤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좋은 결과 있길 바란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어.
예.
끝에 꼭 그게 끝나. 뭐 이게 하고 이거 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죠? <laughs> 그래서 헷갈립니다.
아,
이거는 막 근데 저거하고 이거하고 헷갈립니다. 이게 헷갈립니다. 헷갈립니다. 그러는데 그런 것 같아. 좀 잘 봤으면 좋겠네.
예. 선생님 이제 답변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이제 빨리 가서 예, 준비하셔가지고 해설 강의 좀 올려주세요.
아, 해적강의 또 준비해야지.
예, 빨리 올려주시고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니, 뭐, 안 기다려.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너 누가 지금 우리 보면은 뭐 되게 우리가 뭐 응시자가 뭐 한 1만 명쯤 되는 그런 직년인자. 야, 우리 이번에 다 시험 본 사람들 다 해가지고 응시자가 뭐 11,400명이고, 아까 좀 결시자 많이 있다, 만 1,000명 봤을 텐데, 뭐. <laughs> 근데 그래도 나는 이제 또, 좀 문제가 재밌기 때문에 이번 해설 강의는 좀 재밌을 거야. 이렇게 좀 보면 좋겠어. 어쨌든 수고했고, 자네도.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